우리나라는 간이 나빠지는 대표적인 원인은 간염이에요.
간 조직이 섬유화되고 딱딱하게 굳는 거죠. 그리고 또 이런 지방간 자체도 방치하면 심한 경우에는 진행성 간질환이 되기도 하거든요.
간암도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다는 얘기가 가장 유력한 학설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의사들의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췌장질환에 이어서 이제는 장기 시리즈로 가는 모양이네. <laughs> 간질환이에요. 우리나라는 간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은 민족이에요. <laughs> 옛날에 B형 간염이 굉장히 많았던 시절이 있어서 우리나라에 간염이 많은 이유, 술잔을 돌려서 그렇다, 아니면 찌개에 숟가락을 같이 담궈 먹어서 <laughs> 그렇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고 막 그랬는데, 예방접종이 생기면서 백신도 우리나라 백신이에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백신이 많아. B형 간염이 압도적으로 많은 나라였었기 때문에 한국에서 개발한 B형 간염 백신도 지금도 쓰고 있죠. 옛날에 서울대학교 병원에 김정룡 교수님이라고 이제 간의 평생을 투신하신 분이 만든 백신도 있어요. 환자 보면 간에 대한 걱정이 많은 분들 많잖아요.
네.
간이 안 좋아서 뭐 이런.
광고도 있잖아요. 간 때문이야 뭐 노래도 있고.
맞아. 그리고 간약을 광고하는 것도 우리나라의 특이한 점일 거예요, 아마. 그만큼 이제 국민들이 간에 대한 걱정이 많은 그런 거죠. 이제 한 개씩 질문을 보면, 간은 어떤 역할을 하나요? 되게 모르죠. 간이 무슨 역할. 해독작용을 한다, 이거는 알 것 같은데.
담즙을 만들어내는 일도 하고요. 대사와 관련해서도 많은 일을 하죠.
근데 간이 덩어리가 무지하게 커요. 배 전체 공간의 한 30% 차지하나? 무지무지하게 커요. 그리고 되게 무거워. 체중의 한 7, 8%쯤 될 거예요. 그렇게 큰 덩어리의 간이 방금 말씀하시는 뭐 담즙을 만들어서 소화효소를 뭐 분비한다, 이건 뭐 당연히 있는 거고, 해독작용도 하고 뭐 소화에 관련된 영양분을 받아서 뭐 어떻게 하고, 그걸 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간은 몸 안에 필요한 화학공장이에요. 화학공장. 거기서 만드는 것도 많고, 대사를 해서 독성 물질을 이제 비독성으로 바꾸는 것도 많고, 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화학에 관련된 대부분의 일들을 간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 흔히 이제 얘기하는 담즙도 이제 거기서 만드는 거지만, 그거 말고 글라이코겐이라는 것도 만들어요. 그러니까 포도당 두 개를 합쳐서 글라이코겐이라고 바로 쓸 수 있는 에너지 비축을 이제 하는 거죠. 단백질 합성도 무지하게 많이 하고 종류가 많죠. 그 몸 안에서 이제 뭔가 합성을 해야 되면 간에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중에 이제 면역 단백질, 글로불린 뭐 이렇게 얘기하는 면역 단백질도 만들어서 면역 기능에 관련된 그런 것도 있고, 우리 몸에 상식적으로 아시는 혈관 계통 말고 하나가 더 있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모르는 그렇죠.
문맥이요. 문맥.
동맥, 정맥, <clears throat> 모세혈관, 이건 알잖아요. 동맥으로 왔다가 모세혈관으로 갔다가 정맥으로 가는 그런 거는 일반 상식이고, 문맥이라는 것이 문맥. 창자에서 나오는 정맥이 간으로 들어가요. 간을 거쳐서 정맥이 돼서 심장으로 들어가는 그런 코스가 있는데, 장에서부터 간까지 가는 그 혈관을 문맥이라 그래요. 문맥이 왜 문맥이라고 따로 이름 붙일까? 그건 정맥이라 그래도 되잖아. 간을 그냥 거쳐가는 정맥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문맥이라고 이름을 따로 붙인 이유는 뭔가 기능이 다르니까 그렇겠지. 장은 영양소를 흡수하잖아요. 영양소 흡수하기 때문에 장에서 나오는 정맥에는 굉장히 많은 영양분이 섞여 있어. 그러면 그 영양분을 어디선가 저장도 하고 몸에서 쓸 수 있는 어떤 모양으로 가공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간에서 해요. 그래서 이제 문맥이라는 이름이 이제 붙어 있는 거고, 옛날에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도 잠깐 했던 것 같은데, 먹는 약과 주사약이 굉장히 다르다. 왜냐하면 먹으면 장에서 흡수되잖아요. 그 문맥을 거쳐. 문맥을 거친다는 건 간을 거친다는 얘기고, 간에서 그 약에다 대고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간에서는 뭔가 몸에 독성 물질이라고 판단되는 거는 독성을 줄이는 glucuronization이라 그래서 뭘 붙여가지고 물에다 녹는 형태로 만들어서 배설을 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먹는 약을 만드는 게 주사약을 만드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 왜냐하면 간을 거치기 때문에. 간은 화학작용을 하는 데라서 그 약이 들어가면 어떻게 어떻게 대사를 해가지고 약의 성분을 효과 없게 만들거나 아니면 효과를 더 많게 만들거나 뭐 여러 가지 변경 작업을 거기서 하기 때문에 먹는 약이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간의 역할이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간이 안 좋아지면 사람이 당연히 활력이 없죠. 몸에 필요한 그 여러 가지 요소들, 원소들, 뭐 이런 영양분들 이런 거를 제대로 처리를 못하니까 얼굴색도 이상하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또 이제 대표적으로 간이 나빠지면은 황달 생기죠. 황달. 황달은 담즙이 간 안에 정체돼서 생기는 그런 게 있고, 너무 많이 만들어 생기는 게 있고, 어쨌건 황달은 담즙이 혈액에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얼굴색이 노란 거야.
그게 뭐 원인이 담즙이 배설되는 길목이 막혀서 역류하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간질환으로 간세포가 파괴되면서 혈중으로 담즙이 새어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원인에 따라 좀 몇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간이 나빠지는 원인은 굉장히 많겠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한 원인은 간염이에요. 바이러스성 간염. 사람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간이 나쁠지도 몰라 <laughs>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웬만큼 먹어서는 안 나빠져. 술을 먹더라도 정말 알코올 중독처럼 매일같이 뭐 쉬지 않고 먹으면 몰라도 알코올성 간질환의 빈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 술 많이 먹잖아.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알코올성 간질환 보셨어요?
알코올 하나의 원인만으로 알코올성 간경화가 온다든지 그런 분들은 정말 누가 봐도 저러다가 큰일 나겠다 싶게 드시는 분들이고, 근데 이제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술을 과음하거나 이런 걸 좀 조심해야겠죠.
드물죠. 무지하게 드물죠. 우리나라는 간이 나빠지는 대표적인 원인은 간염이에요. 간염 중에도 바이러스성 간염. 간염 바이러스의 종류가 여러 개예요. A 바이러스, B 바이러스, C 바이러스. 그러니까 A형 간염은 만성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앓고 지나가면 끝인데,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은 100명의 간염이 걸리면 급성 간염을 앓고, 그 B형이나 C형에 딱 걸렸을 때 처음에 급성기로 간염이 생겨서 막 이렇게 치료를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그게 이제 급성 간염이죠. 그게 이제 다 낫고 나면 열에 9명은 완전히 없어져요. 간염이. 바이러스도 완전히 없어지는 거죠. 근데 열에 그러니까 1명, 그러니까 10% 정도는 간염 바이러스가 간 안에 계속 남아 있어요. 만성화된다 그러는데 그런 걸 만성 간염이라고 하고, 만성 간염은 주기적으로 바이러스가 활성화가 돼. 가만히 있다가 한 번씩 열받으면 와 이렇게 <laughs> 증식을 하면서 간을 확 망가뜨리고 또 나서 또 지나다가 또 확 망가뜨리고 나. 간이 지속적으로 망가지는 원인이 되는 거죠. 만성 간염이. 그래서 이 만성 간염이 진행을 하면 만성 간질환이라고 하는 병이 걸리는 거고, 그거 굉장히 간에 이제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맨 그 마지막 종착점이 뭐라고 하냐면 간경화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간경화가 뭐죠? 간 딱딱한 걸 간경화라고 하는데,
간염이 이제 원인이 되는 거고, 우리도 이제 상처가 생기면 상처가 멀끔하게 낫는 경우도 있지만 흉터가 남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것처럼 지속적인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간 조직이 섬유화되고 딱딱하게 굳는 거죠. 자기 기능을 좀 잃고. 네, 그거 이제 간경화라고 하죠.
간이 딱딱하고 작아져요. 간염이 생기면. 작아지는 이유는 당연히 간세포가 파괴되기 때문에 볼륨이 줄어. 그리고 간염 때문에 막 여기저기 심한 염증이 있다가 나으면 그 간세포로 다시 재생을 하면 좋은데 중간중간에 섬유 줄기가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딱딱해지는 거고, 간은 한 70% 이상 잘라내도 간이 다시 원래 볼륨으로 돌아가는데 한 5, 6개월이 안 걸려요. 5, 6개월 지나면 도로 그 사이즈로 돌아가. 근데 간경화는 뭐야? 망가졌으면 다시 생겨야 되는데 간경화 걸린 사람은 원래 사이즈로 못 돌아가. 그 이상하지 않아요? 그냥 생간을 간 이식 해줄 때 내가 이제 간이 100이면 간 이식을 해주는 사람은 나는 50 갖고 얘는 50 주고 이럴 것 같죠. 아니면 주는 쪽에다가 한 30만 주고 나는 70을 갖고 있고 이럴 것 같잖아. 근데 거꾸로야, 거꾸로. 나는 30만 갖고 70을 준다고. 간이 워낙 재생 능력이 좋아서 70을 잘라서 주더라도 이 사람은 원래 건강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간이 정상적인 사이즈로 크는 데까지 얼마 안 걸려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요. 외과적인 수술할 때 간절제할 때 간의 종양의 크기나 위치에 따라서 간을 최소한으로 자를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간의 절반이나 그 이상을 잘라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외과 선생님들이 미리 평가를 해요. 나머지 남아있는 간을 가지고 이분이 생존할 수 있는지, 그게 안 되면 수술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게 부족한 분들은 그걸 좀 키우기 위해서 잘라내야 되는 부분으로 가는 동맥이라든지 문맥이나 이런 혈관들을 막는 시술을 이제 저희에게 의뢰하기도 하거든요. intervention 파트로. 그러면 그 혈관을 막아 놓으면 해당 부분을 수술할 때 수술 부위의 출혈도 좀 줄고 그 기간 동안 반대편 간이 금방 또 자라올라서 수술이 가능한 범위까지 키우는 용도로 치료를 하기도 하죠.
뭐 이건 이제 간 재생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병이 든 쪽을 이제 혈관을 막으면 반대쪽이 커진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간경화의 경우에도 간이 굉장히 이제 자기 자신을 이렇게 그 재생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이 간경화에 걸린 사람들을 이렇게 겉에가 우둘두둘해. 그 덩어리들이 막 생긴 것처럼. 이게 뭐냐면 다 재생결절들이에요. 간이 다시 재생하면서 이제 요만한 결절을 만들었는데 주변에 막 섬유화 밴드들이 막 있기 때문에 제대로 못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경화는 간 기능을 회복하는데 굉장히 제한이 심하게 걸리는 거죠. 간이 나빠지면 생기는 병 중에 아주 대표적인 병인 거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흔하고. 그렇게 이제 아주 심각한 그런 질환 말고 우리 주변에 흔히 보는 병은 지방간이에요, 지방간. 지방간이 제일 많죠, 뭐.
네.
초음파 보면은 아저씨들은 반은 있는 것 같아. <laughs> 배 나오는 아저씨는 다 지방간이라는 게 간에 지방이 축적됐다. 간세포가 이제 지방을 들고 있는 거거나 아니면 간세포 바깥에다 이제 지방을 축적하는 그런 거를 이제 지방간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이제 그 지방간이 있으면은 간 기능 수치도 조금 나빠져요. 그러니까 이제 GOT, GPT 얘기하는 게 대개 한 40 정도가 정상인데 50, 60, 아주 심각하면 한 7, 80, 100을 안 넘어. 지방간이 되게 그렇고, 근데 실질적으로 증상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지방간의 원인이 되는 게 굉장히 많아. 제일 대표적인 건 비만이에요. 그러니까 살찌면 지방간 돼. 그 다음에 이제 뭐 길게 이제 한 종류의 그 무슨 건강 보조식품이나 무슨 뭐 이런 거, 한약, 풀뿌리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잘못 먹으면 지방간 돼. 술 많이 먹으면 지방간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술 많이 먹어도 지방간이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 그래. 근데 이제 술에 의한 지방간은 술을 끊고 3개월 정도면 대부분 없어진다고 알려져 있어. 근데 비만에 의한 지방간이거나 다른 원인에 의한 지방간은 그 원인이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지방간이 잘 안 없어지죠. 작년에도 지방간이었는데 올해 초음파했더니 또 지방간이래. 그거 어떻게 된 거야? 1년 동안 살을 안 뺀 거지. 그 체중 그대로면 <laughs> 지방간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비만에 의한 지방간은 잘 안 빠져요. 그러면 지방간이면 나는 걱정을 해야 되냐? 사실은 이제 아주 진짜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경증이나 중등도증 정도 되는 지방간은 굉장히 많고 증상도 없고 크게 문제가 될 거는 없어요. 지난번에도 이제 침묵의 장기 췌장 그랬는데 이건 다른 의미로 또 침묵의 장기. 웬만큼 망가져서는 <laughs> 간 때문에 뭔가 증상이 생기질 않아요. 간이 나빠지면 뭐 뭐 대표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사실은 뭐 바이러스성 간염, 그 다음에 간경화, 간경화는 왜 낫질 못하는지, 지방간 뭐 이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되는데, 지방간도 아주 심해지면 지방간염이라는 게 생겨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방이 너무 많이 껴서 오래 가 있으면 그 지방 때문에 염증이 생겨. 그래서 간세포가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겠지.
뭐 보통 이제 지방간 얘기 들으시는 거는 건강검진하다가 초음파 검사할 때 많이 듣고요. 아니면 뭐 CT 검사, 영상 검사에서 주로 얘기를 듣는 거고요. 우리가 육안적으로 보기에 이제 생겨 있는 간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고, 그런 지방간이 보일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뭐 비만이나 운동 부족이나 그런 걸로 인한 지방간이야 크게 위중한 상황이거나 치료가 필요한 상황은 아니지만, 그런 게 보일 때는 기저질환, 다른 내과 질환이 있는지 대사 질환이 있는지, 그리고 또 이런 지방간 자체도 방치하면 심한 경우에는 진행성 간질환이 되기도 하거든요. 대부분은 지방간 그러면 아 그냥 뭐 간에도 살이 쪘구나 이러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본적인 체크는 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없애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지. 지방간 있다고 그냥 포기하면 안 되고. 근데 저는 10년째 지방간이에요. <laughs> 나는 왜 지방간이 안 빠질까? 아마 체중 때문이겠죠?
네.
근데 뭐 사는데 크게 지장 없던데 난.
간염은 없으시잖아요.
간염은 없죠. 그 뭐 지방간이니 뭐 간염이니 뭐 간경화니 뭐 이런 얘기를 쭉 했는데, 결국에 이제 간경화로도 뭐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데, 바이러스성 간염에 의해서 간경변이 생기고, 그 다음 걱정은 뭐냐면 간암이에요. 그러니까 간경변이 있는 경우에 간암이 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 간암은 왜 그러면 그 간경변 있는 사람한테 많이 생기냐? 바이러스가 간세포에 계속해서 남아있으면 그 바이러스 때문에 간경화도 생기지만 간암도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다는 얘기가 가장 유력한 학설이에요. 거의 이제 증명되다시피 한 거고. 그래서 바이러스가 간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 특히 B형, C형 간염이. 근데 이제 C형 간염이 조금 더 oncogenesis라 그래요. 이제 암을 이제 만들어내는 힘, 암 발병률을 높이는 힘이 C형 바이러스가 조금 더 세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조금 이렇게 희망적인 얘기는 뭐냐면, C형 바이러스는 치료할 수 있어. 약이 나왔어요. C형 바이러스를 이렇게 억제하는 게 아니라, B형은 없어요. 아직 완전히 없앤 약이 없는데, C형 간염은 그 바이러스 자체를 완전히 사멸시켜서 없애버릴 수 있는 약이 있어요. 길리어드라는 회사에서 만든 그 약이 있어요. 타미플루 만든 회사야. 그 회사가 만들었는데 팔기는 로슈가 팔지만 어쨌건 그런 그 바이러스니 뭐 이런 종류의 이제 특화된 회사인데, C형 간염은 완전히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C형 간염이 있는데 그거 모르시고 계신 분들은 병원에 가서 치료하면 돼요. 보험도 돼. 물론 이제 보험이 돼도 워낙 약값이 비싸서 조금 돈이 내긴 내야 되는데, 어쨌건 약값 자체는 굉장히 비싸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보험을 해줘서 그 보험가로 뭐 치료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치료해야 되겠죠. 안 하면 그거는 만성 간질환 넘어갔다가 간경화 될 수도 있고 간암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간암의 주요 원인은 90% 가까이가 간염이에요. 바이러스성 간염, B형 간염, C형 간염. 그 나머지 10%는 뭐냐? 담도에서 생기는 암이에요. 그렇다고 그걸 담도암이라 그러지는 않죠.
간내담도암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담도에서 생기는 암이 한 10% 정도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무슨 바이러스성 간염이나 이런 거랑 상관없고 간세포랑도 상관이 없어. 그 안에 있는 담도라 그래서 담즙이 흘러내려오는 간을 이루는 세포에서 생기는 거라서 암의 범주가 완전히 다른 범주인 거죠.